어, 발표 시작하기 전에 수행 측정, 시간 측정하는 것과 구구단을 같이 같은 파일에 만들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수행 시간 측정과 구구단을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 구조에 대해서 조금 어, 다 비슷하기 때문에 미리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함수로 현재 시간을 먼저 받아가지고 스타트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함수로 현재 시간을 받아와서 스타트를 빼면은 그게 수행 시간이 됩니다. 그거를 출력하는 겁니다. 그리고 구구단은 이중 for문을 사용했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어, 스타트에 현재 시간 저장하고 피니시에 현재 시간 저장하고 finish, finish에 스타트를 빼주면서 현재 시간이 나왔습니다. 이 더블, 이 duration, double의 duration을 사용하는 이유는 여기에서 이제 퍼센트 점 사 에프 요거 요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더블 타입의 duration을 사용했고 이 요 괄호는 강제 형변환을 하기 위해서 사용한 겁니다. 이 finish와 start는 clock clock underbar t 타입으로 선언이 선언이 됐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구구단입니다. 이제 오른쪽 수가 바깥 for문, 왼쪽 수가 안쪽 for문으로 하겠는데 보통은 이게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한 이유는 한눈에 볼 수 있게끔 만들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코드를 설명하자면은 왼쪽 수, 오른쪽 수, 그리고 두 개 곱한 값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탭을 주고 왼쪽 수를 일을 더해줍니다. 그러면서 t 탭을 줬기 때문에 이 일은 이 해주고 삼, 일은 삼, 삼, 이, 사, 일은 사 그렇게 해가지고 구 단까지 나온 다음에 줄바꿈을 해줍니다. 줄바꿈을 한 다음에는 오른쪽 수가 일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되면은 줄 바꾸면서 이는 이, 이, 이는 사, 삼, 이는 육, 사, 이는 팔 뭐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쭉 하면은 결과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요거는 수행 시간 측정하기 위해서 넣은 거고 소요 시간은 영 점 영영오 초가 되겠습니다. 자바입니다. 비교적 C 언어하고 조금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start 변수에다가 long 타입의 start입니다. 시스템 점 current time millisecond 해가지고 현재 시간을 들어, 가지고 옵니다. 스타트에 저장해주고 수행하고 수행 시간을 출력하면서 현재 시간을 가지고 와서 스타트를 빼줍니다. 그렇게 되면 수행 시간이 되고 오른쪽 어 요거도 똑같습니다. 왼쪽 수가 안쪽으로 들어오고 왼쪽 수가 안쪽 for문이고 오른쪽 수가 바깥쪽 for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탭을 주면서 왼쪽 수가 증가하고 줄 바꾸면서 오른쪽 수가 증가하는 똑같은 형태의 구구단이 나옵니다. 파이썬입니다. 똑같이 현재 시간 가져와서 현재 시간 가져와서 스타트 빼주고 해서 출력해주고, 요것도 오른쪽 수가 바깥쪽, 왼쪽 수가 안쪽 for문으로 들어가서 탭을 주면서 왼쪽 수가 증가하고 줄을 바꾸면서 오른쪽 수가 증가하게 돼서 똑같은 구조의 구구단이 나오고, 요거는 이제 수행시간 측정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 타임은 일 점 사육오육 초입니다. 연결 리스트입니다. Add, remove, 크게 add, remove, size, get, index of list iterator, toString, node 등 했습니다. 연결 리스트 요약입니다. 어, 제일 처음 노드를 가리키고 제일 마지막 노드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사이즈를 미리 지정해 줍니다. method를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연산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냥 사이즈를 해줍니다. 노드와 list iterator를 inner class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list iterator 같은 경우에는 타입 지정할 때 좀 이상할 수도 있습니다. Inner class는 이제 사용자가 사용하지 않는 클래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list iterator는 그냥 요 안에 다 만들기 위해서 list iterator를 만들었습니다. 아, inner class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method 있고 노드 클래스는 이제 그 해당 인덱스에 있는 노드를 가지고 오는 method인데 이제 노드를 어, 사용자가 원래는 접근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private으로 만들었습니다. 노드입니다. 노드는 이 t는 그 노드 안에 들어올 타입을 지정해 주는 겁니다. 마, 만약에 object를 지정했다면은 어, 뭐 integer, string 뭐 상관없이 전부 다 들어올 수 있겠지만 만약에 string을 지정했다면은 항상 string만 들어올 수 있게끔 지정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올 노드를 지정하는 거고 받은 노드가 가지고 있는 요소를 가, 연결하는 이제 그거입니다. 변수입니다. 노드는 노드를 생성할 때는 항상 요소를 주면서, 그러면은 노드가 생성됐다면은 무조건 요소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드 인덱스를 주면서 먼저 타겟 처음 변수에 헤드를 줍니다. 헤드를 주게 되면은 이제 for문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만약에 일이 들어왔다면은 타겟은 target.next 헤드가 가리키고 있던 이 노드가 이 노드의 다음 노드를 타겟 타겟이라는 메소, 어, 어떤 메, 노드 method 안에 타겟이 얘를 가리키게 됩니다. 처음에는 헤드, 얘가 헤드를 통해 가지고 얘를 접근했지만 얘는 이제 타겟을 통해서 그 다음 노드로 접근을 하게 되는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래 해가지고 영이면은 그냥 헤드를 리턴하고 일이면은 한 번 돌아가서 그 다음 노드, 이런 식으로 됩니다. Add first new node.next는 head입니다. 어, 먼저 노드를 노드 객체를 먼저 만들어 줬는데 node.next new node.next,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하는 거기 때문에 new node.next 헤, 헤드가 가리키고 있는 이 노드를 여기로 끌고 와가지고 new node를 여기에 넣는다라고 생각하면은 new node, new node를 생성해가지고 헤드를 가리키게 하고 헤드가 new node를 가리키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 겁니다. 이 코드를 수행한 다음에 head. head.next가 null이라면은 그러면은 얘 하나밖 new node밖에 없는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tail을 헤드한테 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이즈 플러스 플러스 해주고 add last입니다. 먼저 노드 객체를 생성해 준 다음에 사이즈는 영, 사이즈가 영이라면은 add first를 줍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사이즈가 영인 거를 미리 걸러줍니다. 그 이유는 이제 else에서 나오는데 tail.next, 이제 tail이 나오는데 tail.next는 무조건 null입니다. 근데 만약에 tail 자체가 null이라면 여기서 null pointer exception이 뜰 겁니다. 그래서 영을 걸러준 겁니다. tail.next는 new node 하면서 어 기존의 마지막에 있던 노드가 가지고 있는 next, 그 다음 노드 아니면 null로 초기화되어 있는 거를 new node로 가리키게 해서 가리키게 하고 tail 또한 new node를 가리키게 합니다. 그러면은 new node는 new node 점 next는 null이 되어 있지만 되어 있고 tail은 new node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즈 플러스 플러스를 해주고 add 인덱스를 주면서 요소를 줍니다. 그래서 노드 먼저 생성하고 인덱스는 영 하면서 영인 걸로 미리 걸러줍니다. 요것도 add first t를 해줍니다. 인덱스 영을 걸러준 이유는 front node가 있어야 되는 코드이기 때문입니다. Front node 어 노드 아까 그 노드 그 method를 이용해 가지고 인덱스 앞에 있는 노드를 가지고 와서 front node에 줍니다. 해서 newNode.next는 front node, 기존에 기존에 연결되어 있던 front node가 가지고 있는 front node 점 next가 가리키는 노드를 newNode 점 next 여기 중간에 끼워 가지고 얘가 얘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럼 front node 점 next front node가 가, .next가 가리키는 거를 new node로 가리키게 초기화를 시켜줍니다. 그러면은 new node front node는 new node로, new node는 기존의 front node가 가리키던 노드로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사이즈 플러스 플러스 해주고 리무브입니다. head 점 t 해가지고 return t 하면서 t 타입의 return t를 해가지고 return을 합니다. 하면서 head는 head 점 next 하면서 head가 가리키고 있던 노드를 head 점 next를 통해 가지고 다음 노드를 head head가 가리키게 합니다. 만약에 null이라면은 head는 null이 되겠습니다. 사이즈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고 리무브입니다. 인덱스 영 또한 걸러줍니다. 해가지고 return remove first 해줍니다. 이유는 영 번째이기 때문에 그냥 해주는 겁니다. remove first를 해주는 거고 인덱스가 영인 거를 걸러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이유는 아까 add하고 똑같이 똑같 add method하고 똑같이 앞에 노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노드 해가지고 인덱스 마이너스 일을 해준 겁니다. 그래서 앞에 노드를 들고 와서 삭제할 노드, 그리고 삭제할 노드는 temp 점 next, 삭제할 노드입니다. 그리고 앞에 노드 점 next를 delete delete node next를 해줍니다. 삭제할 노드 다음에 올 노드를 가리키게 하는 겁니다. temp 점 next가 얘가 가리키고 얘 delete node next가 가리키고 있는 노드를 가리키게 합니다. null이라면은 이게 null이라면은 마지막이 되는 거기 때문에 tail로 초기화 또 시켜줍니다. tail은 temp 하면서 tail을 초기화 시켜줍니다. 사이즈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고 마지막에 delete 할 노드가 가지고 있던 요소, delete 했던 노드가 가지고 있던 요소를 리턴 해줍니다. remove last는 remove size 마이너스 일을 해줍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크기 마이너스 일을 해야 마지막 요소, 마지막 tail이 가지고 있는 인덱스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이즈는 사이즈 아까 멤버 변수를 리턴해주면 되고 get은 이제 요소, 이 인덱스에 있는 요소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노드 인덱스를 넣어주면서 그 해당 노드를 인덱스에 있는 해당 인덱스에 있는 노드를 가져와서 점 t 요소를 리턴해 줍니다. index of는 해당 해당 객체가 있는 인덱스를 리턴 받는 겁니다. 그래서 temp는 head 하면서 temp 점 t가 t 음, head 점 t가 요 t가 아닌 경우는 temp head temp는 head 점 next가 되는 겁니다. 제일 처음에 인덱스는 영입니다. 그래서 틀렸기 때문에 다음 노드를 찾아보는 거고 그러면서 인덱스가 더해진 겁니다. 만약에 temp가 null이라면은 temp는 temp 점 next 했는데 temp 점 next가 null이면은 이거는 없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서 리턴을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일을 리턴했기 때문에 이 인덱스는 없는 인덱스, 그러니까 out of bounds exception, index out of bounds exception을 리턴 던지게 됩니다. 만약에 있다면 temp 점 t 가 t와 같다면은 이 while문을 빠져나와서 인덱스 플러스 플러스 하면서 인덱스를 플러스 플러스 해오던 거를 그 인덱스를 리턴해 줍니다. list iterator는 어, for문을 사용해서 get method를 사용해도 되지만 그것보다 만약에 어, 리, 리스트 linked list가 만약에 어, 길이 싸, 크기가 이천이 된다라고 하면은 요런 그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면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노드를 사용해 가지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접근하게 되는 겁니다. list iterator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노드 헤드, 그러니까 어, linked list가 가지고 있는 헤드 헤드를 주게 되면은 얘가 list iterator를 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지금은 사실 last returned랑 next index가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다른 코드, 다른 method들이 들어오게 되면은 얘가 필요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next t 다음 요소를 가지고 오는 건데 여기서 t 타입의 t는 next 점 t 해주면은 next가 가지고 있는 요소를 주게 됩니다. 얘는 바로 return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next는 next 점 next를 해주게 되면은 어, next index도 필요가 없게 됩니다. 현재 인덱스를 알 수 있게 해줄 수는 있지만 굳이 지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주고 next 하면서 next next 점 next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노드의 그 다음 노드를 가리키게 되면서 이 노드는 iterator 안에서 가리킬 수 없게 됩니다. hasNext는 이제 얘를 사용했는데 솔직히 next 점 next가 null이면은 false를 리턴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hasNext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 next index도 필요가 없습니다. list iterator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이제 linked list에서 list iterator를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아까 여기 헤드를 넣어주는 것처럼 헤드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toString이고 toString을 만들어준 이유는 배열처럼 얘를 arrays.toString 해가지고 배열을 넣어주면은 나오게 되는 그 모양하고 비슷하게 만들어준 겁니다. 실행화면입니다. 어, last, first, last, first, first index 일 자료구조 중간고사 linked list, 리스트 자료구조 중간고사 linked list, 리스트입니다. 그리고 첫 번째에 테스트 중을 넣어줬습니다. 아, 인덱스 일에 테스트 중을 넣어줬습니다. 그래가지고 크기 크기 출력해줬고 get 해가지고 인덱스 삼에 있는 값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자료구조가 있는 인덱스를 조, 가지고 왔고 리스트가 있는 인덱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고 자료구조 자료구조 인덱스 삼이고 자료 인덱 자료구조가 가지고 있는 인덱스 삼 이러고 나왔고 리스트 인덱스가 영인 걸로 나왔습니다. 영 인덱스 영입니다. 그래가지고 리무브입니다. 인덱스 일 리무브, first 리무브, last 리무브입니다. 테스트 중 일 리무브, first 리무브, last 리무브입니다. 리스트가 없어졌고 linked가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iterator입니다. numbers list iterator 해가지고 가지고 왔고 지금 있냐? 어, hasNext.next가 null이 아니냐? null이 아니다. 해가지고 iterator.next 해가지고 다음 요소를 다음 요소를 가리키면서 어, 요소를 출력하는 겁니다. 해가지고 중간고사 자료구조 이 두 개 나온 겁니다. 감사합니다.